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우리 어떻게 예배드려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혹시 잠옷을 입고 있나요? 안 돼요, 안 돼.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드려요. 혹시 집이 편안하다고 누워 있나요? 안 돼요, 안 돼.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날 예배 자리에 모여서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선생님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을 자랑했어요. 친구야, 하나님은 나를 제일 사랑해. 친구야, 하나님은 나를 제일 알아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이렇게 선생님 친구한테 하나님을 자랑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만 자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믿음 이 반 김지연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다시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오늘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믿음이 성장케 하시고 집에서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그리고 예쁘고 바른 아이, 바른 친구들로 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날씨가 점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아픈 친구들 없이 어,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즐거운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 신나고 즐겁게 찬양해봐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고 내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평화와 안정을 얻을 것이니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목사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귀 기울여서 하나님 말씀 잘 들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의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돔에 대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데만에 더 이상 지혜가 없느냐? 분별 있는 사람에게서 모략이 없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사라졌느냐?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우리들이 함께 유치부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린 지 백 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선생님들과 목사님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고 함께 예배드린 것도 참 감사한데요. 우리 소망반 친구들은 아직 우리 유치부 예배실을 구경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오늘은 목사님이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의 공간, 어떠한 공간인지 함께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치부 예배실로 Let's go go! 목사님이 유치부실을 소개시켜주기 전에 먼저 우리 교회의 건물들을 소개시켜주길 원합니다. 이곳은 부모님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본당이라고 하는 건물이고요. 그 본당 옆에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미끄럼틀과 그네가 있는 바로 놀이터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신나게 놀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놀이터를 지나보면은요, 우리 교육관이 보이게 될 거예요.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바로 교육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은 바로 오른쪽 맞습니다. 그곳이고요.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문이 잠겨 있습니다. 목사님이 열쇠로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 어, 잘 안 되네. 아하. 짜자자자잔. 바로 이곳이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유치부 공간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없어 빈 공간이지만 하루속히 이곳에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 있어야 되는데요. 아직 사진을 찍지 못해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 없어요. 하루빨리 사진을 찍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은 바로 이곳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하나님 말씀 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유치부 예배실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지금도 기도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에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교만이 싹 텄기 때문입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바로 에돔 사람들이 앉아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림에도 불구하고 에돔 사람들은 그들이 힘이 세서, 그들이 머리가 좋아서, 그들에게는 특별한 힘이 있어서 이 에돔 땅을 다스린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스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함께 하시는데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 대신에 우리들을 그 위치에 갖다 놓는 것, 에돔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잘못을 저질렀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너희들이 그 자랑하는 지혜가 어디 갔느냐, 너희들이 자랑하는 그 모략이 어디 갔느냐, 이렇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친구들, 비록 우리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항상 누구를 두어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 곳으로 다시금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드릴 수 있는 예배로 인도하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 그 소망을 품고 목사님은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에 소망을 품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결코 하나님의 위치에 다른 어떤 것을 두어서는 안 돼요. 돈, 명예, 혹은 우리들이 좋아하는 음식, 혹은 티비, 텔레비전, 유튜브, 이와 같은 것들을 하나님을 결코 대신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어떠한 것을 두는 그러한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줄로 목사님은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이 함께 기도할 때에 오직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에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닌 그들의 지식과 그들의 힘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교만이며 이러한 생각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은 결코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한 곳에서 구원하고 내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C O O O O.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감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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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평화와 안정을 얻을 것이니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라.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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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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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구원하고 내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평화와 안정을
꼭꼭꼭꼭 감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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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저번 주 깜짝 퀴즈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소망이었어요. 두 명의 친구가 동시에 문자가 와서 선생님이 두 명의 친구에게 모두 선물을 주기로 했어요. 자, 우리 정답을 알려준 친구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믿음 일 반의 정서연, 또 믿음 이 반의 허민준 친구예요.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민준이와 서연이한테는 시월 마지막 주에 큐티 활동지와 소식지가 나갈 때 선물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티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 활동 준비물은 이렇게 예수님 그림이 그려져 있고 밑에 빈 공간이 있는 활동지, 여러 가지 색연필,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자, 먼저 이렇게 예수님이 그려져 있는 이 밑에 공간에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을 그려볼 거예요. 어, 어, 우리 친구들이 자랑할 게 뭐 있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았어요. 우리 여자친구들은 예쁘죠? 내 얼굴은 예뻐요. 예쁜 얼굴을 그려볼 거예요. 어, 눈도 예쁘게 그리고 코도 예쁘게 그리고 입도 예쁘게 그리고 머리카락도 그리고 예쁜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아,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운동도 잘해요. 그죠? 운동을 하고 있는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 선생님은 축구를 하고 있는 우리 남자친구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음, 발로 뻥 차고 있는 축구공 음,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축구를 하고 있는 우리 멋진 남자친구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자랑하고 있을 거예요? 아, 맞아요. 저는 똑똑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그려볼게요. 이 친구, 선생님은 책을 열심히 읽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 친구들이 자랑하고 싶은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세요. 자, 선생님은 음, 그림 실력이 없지만 이렇게 예쁜 얼굴, 또 운동하고 있는 모습, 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렸어요. 자, 친구들, 이 모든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예쁜 얼굴, 또 운동 잘하는 거, 공부 잘해서 똑똑한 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만 자랑하기로 약속해요. 지금 우리 친구들 큐티에 하나님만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나보다 하나님을 먼저 최고로 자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